홍 기자 말씀대로 결혼 안 해가 애 낳아도 다 용인해서 인정해 주는 거예요. 애 낳으면 나라에서 키워주고, 우리는 아직 그 분위기가 안 되기 때문에 처녀가 애 낳으면 말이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어떻게 사회에서 받아주느냐. 그래서 이런 걸 할 때까지 계속 줄어드는 거 볼 수 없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저는 외국인 대학생 받으면 그 가족까지 받아서 노동력으로 확보하고, 대학생은 여기서 박사 받고 실내 있으면 이민 받아주는. 그래서 아시아의 작은 미국, 미국이 다 외국 사람들이 들어가서 미국을 만들었습니다. 우리도 그런 나라로 갈 수밖에 없다. 다민족 국가로 간다는 인식을 우리가 많이 가져야 됩니다. 특히 언론인들께서도 다민족 국가로 가는 것, 다민족 국가로 가려면 우리하고 좀 피부색이 다르다, 우리하고 좀 못 사는 나라에 왔다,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보다듬어야 돼요. 감싸줘야 돼요. 그 사람들을 무시하고 그래 하면 이 사람들이 여기서 버티고 살 수 있느냐. 그래서 그거는 법치로서 인권으로서 같이 공동으로 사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야 되는데, 경상북도 출산율은 서울보다 훨씬 높습니다. 서울은 0.6배 안 되고 우리는 0.95, 뭐 1, 1.0 거의 다 됩니다. 우리나라 제일 낮은 데는 강남입니다. 강남 0.5가 안 됩니다. 왜? 잘 산다고 애기 놓는 게 아니다. 잘 산다. 돈 없어 애기 안 놓는 게 아닙니다. 그 윤 대통령께서 아랍에미리트를 갔는데 그 왕이 그런 이야기 했다. 한국의 저출산 문제가 문제가 되니까 자기들도 아랍에미리트 UAE는 인구가 1,000만인데 자기 인구는 120만 밖에 안 된대요. 자기 식구들하고. 나머지는 다 외국에서 노동력으로 들어온 사람들이고, 120만 인구 늘리려고 돈을 얼마 주는지 아느냐 이거야. 우리 대통령도 얼마 줍니까? 그래. 하나 놓으면 40억 준다. 그래도 2.1배 안 된대. 40억 줘. 그 옆에 나라 이란은 자기들 애 놓는 거 다 통계를 다 한다 이게. 이란은 몇 명 놓느냐? 평균 6명. 평균 6명. 그래서 요번에 인도에 가서 저 우리 유피주라고 그 주하고 이제 제가 델리 대학, 네루 대학, 스바티 대학 이런 데 가서 이제 특강하고 학생들 받고 부모 받는 이런 제도를 설명을 했어요. 그 유피주를 자매결연을 했는데 그 주 인구가 얼마입니까? 2억 4천만. 2억 4천만.
사람이 많이 나면 돕니다. 그런 나라에 이민받고 노동자 받고 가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차츰차츰 그래 하다 보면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도 애기 놓는데 좀 쉽게 애기 가지고 놓고 또 키워주는 이런 문화로 바꿔야 된다. 유럽이 다 외국에서 들어온 사람들이 애기를 많이 놓습니다. 제일 지금 잘한 나라가 프랑스입니다. 이탈리아가 지금 제일 적게 놓고 세계에서 제일 넓은 나라가 이탈리아하고 일본이고 그다음 한국이에요. 그래서 이거 대책을 어떻게 만들 거냐. 그걸 연구 우리도 하지만 국가 차원에서도 저는 큰 문제 중에 하나가 아파트 문제. 아파트 너무 안락합니다. 유럽에 가면은 아파트 거의 안 삽니다. 아파트 사는 사람들은 정말 못 사는 사람들. CM 아파트 이래서 그런 데 사는데 우리는 잘 사는 사람 다 아파트 삽니다. 그래서 이런 문화도 바꾸는 그런 것들도 연구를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